중국 칭하이성에서 발생한 강진의 상세 정보와 원인 분석. 중국 칭하이성에서 발생한 규모 7.1의 강진은 많은 피해를 낳았습니다. 이 지진은 수정 메르칼리 진도 등급의 매마에 따라 진도 7 이상으로 분류되어 일반 건물에도 피해를 주고 부실한 건물의 경우 붕괴하는 등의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위수 티베트 자치주가 가장 큰 피해를 입었으며 이 지역은 대부분의 건물이 벽돌과 나무로 지어져 피해가 더욱 심각했습니다. 지진 발생 상황 및 피해 현황. 규모 7.1의 강진이 칭하이성에서 발생했습니다. 피해 지역 위수 티베트 자치주가 가장 큰 피해를 입었으며 인구 8만 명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피해 상황. 구조물의 약 85%가 전파 혹은 반파되었으며 학교와 호텔 등이 무너지는 비극적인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지진의 원인, 바엔카라 지각판. 이번 지진의 원인은 바엔카라 지각판의 이동 때문이었습니다. 이 지각판은 과거에도 여러 차례 강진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지진 발생 빈도. 중국 지진대망 관계자에 따르면 이 지역은 규모 7 이상의 지진이 일어난 적 없는 지역이 아니며 앞으로도 중국은 비교적 지진이 활발한 시기에 접어들 예정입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으며 복구 작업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진은 자연재해이기 때문에 예측과 대비가 중요합니다. 지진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와 안전 대책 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눌러주시와요.